사순절 우리가 묵상을 하면서 이번에 예모회에서 나온 묵상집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제에 있습니다만은 빼앗긴 말씀을 되찾자, 그런 주제로 우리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묵상집은 주일학교서부터 어른들, 할아버지, 할머니들까지 다 같이 묵상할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여기 책 가운데 보면 기도 내용도 구어체보다는 이렇게 대화체로 어린아이가 부모님께 하듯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해하시고 혼자 묵상하실 땐 이 책을 그렇게 묵상하시면 좋겠고요. 우리는 인간의 뇌가 이 좌우로 돼 있다 그러잖아요. 좌측 뇌는 분석하고 이해하는 일을 하지만 우측 뇌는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이 하나님의 마음, 정서 이런 것들을 또 우리가 깊이 담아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사실은 양쪽 뇌가 다 사용돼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분석하거나 흐름을 이해하거나 그럴 때 한쪽 뇌만 사용하다 보니까 우리가 지적인 건 발전을 하는데 반면에 하나님의 그 풍성한 성품이라든가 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하고 싶은 깊은 그 이 사랑이랄지 이런 것들이 사실은 많이 이렇게 약화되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묵상의 특징은 그 양쪽 균형을 어떻게 맞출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측 뇌를 사용해서 하나님을 묵상하는 것은 무한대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는 게 무슨 한계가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는 것은요, 10분도 괜찮고 10시간도 괜찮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것은 그야말로 시간, 공간을 뛰어넘어서 깊이 하나님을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통해 우리가 대면할 수 있습니다. 그런 묵상을 우리가 하려고 한다 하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요. 자, 몇 가지 이렇게 틀로 돼 있는데 첫 번째는 늘 우리가 서로 인사들 하자. 정말 우리가 형식적으로 인사하기 쉬운데 그러지 말고 서로 대면하기는 요즘 조금 서로 부담스럽지만 눈빛으로라도 마음으로라도 서로를 존중하고 또 축복하고 그런 시간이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서로 이렇게 전후좌우들 보시면서 인사들 나누시면 좋겠어요.
우리 기도하도록 하시죠, 여러분. 하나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 없는 곳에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그것이 내가 누릴 수 있는 자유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도 때론 사람들로부터 오는 간섭도 피해서 내 편한 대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그런 충동이 일곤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렇게 사는 것이 옳은 것인가? 다시 한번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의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신 마음은 어떤 것인지 오늘도 헤아리게 하셔서 하나님, 정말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서게 하시고 하나님과 분리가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새벽에 나온 발걸음을 축복하시고 오늘 이 시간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하셔도 좋습니다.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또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편 2편 3절을 같이 우리 두 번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시작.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한 번 더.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예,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시편 2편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일까? 1세기 전에는요, 시편 1편이 맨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1세기까지는 시편 2편이 가장 앞에 있었답니다. 그래서 시편 1편이 추가된 것은 85년경 암니아라는 회의에서 이게 채택이 됐다고 그래요. 제가 어제 그 공부를 했어요. 저는 예전부터 시편 1편이 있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1세기에 이 시편 1편이 추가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 시편에는 시편 2편이 맨 앞에 있었어요. 예. 그리고 이 시편 2편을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이해했는가? 메시아에 대한 예언으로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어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 본문을 사도행전 4장에 베드로가 이 대제사장들에게 잡혀서 감옥에 들어가고 그 감옥에 들어갔다 나와서 신문 받잖아요. 그리고 이제 나와서 예수 전하지 마라 그러죠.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그럽니까? 천하 구원받을 이름은 예수 외에는 없다. 사람의 말 듣는 것과 하나님의 말 듣는 것 어떤 것이 옳겠느냐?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을 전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때 이 말씀을 다시 인용하면서 뭐라고 말하죠?
어떻게 이 세상 사람들이 헤롯, 빌라도, 그리고 가야바, 안나스 이런 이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대항하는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하는가. 그러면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여기는 어제 말씀에서는 기름 부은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시편 말씀에서는 그리스도를 대항하고 있다, 예수님을 대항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2편이 수천 년 전에 써진 책이긴 하지만 그것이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으로 유대인들은 받아들였어요. 우리가 그렇게 시편 2편을 우리가 이해하고 오늘 말씀을 본다면 어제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세상의 군왕들과 관원들이 서로 나서면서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은 자를 대적하며. 기름 부음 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신약 성경에는 그리스도 이렇게 말해요. 또 기름 부었다는 이야기는 메시아를 말하지요. 그래서 기름 부은 자를, 메시아를 너희가 대적했다. 그 관원들과 그리고 군왕들이 그러한다. 그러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오늘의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리고 그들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무엇 때문에 우리가 메시아에게, 기름 부은 자에게 우리가 결박될 수 있겠는가? 우리가 부자유할 이유가 뭐가 있겠는가? 우리가 이만한 권력이고 이만한 힘이고 이만한 능력이면 우리 생각대로 할 수 있다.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여러분, 그렇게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음? 그렇지 않나요? 음? 로마 황제가 내가 신이다. 이집트의 황제들이 내가 신이다 그러는 거죠. 왕들이. 음? 느부갓네살이 내가 왕이다 그러는 거죠. 음? 내가 왕이다. 지금도 내가 왕이다 그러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된 자리이고 위임된 권력인데 그걸 가지고 내가 왕이요, 내가 다 할 수 있어. 하나님이 거추장스럽소. 그래. 응? 거추장스럽소. 그게 여러분, 인간이 힘을 가지면, 인간이 돈을 가지면, 인간이 능력을 가지면 착각해요. 착시 현상이에요. 하나님 없이도 다 그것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가 허무 앞에 굴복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도 인간은 그리 산다니까요.
오늘 시편의 모습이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군왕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러면 자기가 하나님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들을 잘 보살필까요? 약하고 힘든 자들을 잘 섬길까요? 아니겠죠, 여러분. 수단으로 생각하고 이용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겠죠. 우리 시편 1편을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다. 시편 2편은 하나님이 원하는 이 나라와 이 세계는 무엇의 통치를 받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나라, 그 나라가 될 때 이 땅이 평안하죠. 청교도들이 그 미국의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저 보스턴에 가면 그때 그 왔던 그 큰 바위를 상징적으로 해놓았어요. 그 바위에 보면 페이스, 믿음으로 우리는 이곳에 왔다 그래요. 그리고 네 개의 기둥이 우리는 믿음 위에 세웠다. 그 첫 번째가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자유예요. 하나님 주. 그러나 하나님 밖에서의 자유가 아니고 하나님 안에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자유예요. 그런데 하나님 떠나는 걸 자유라고 생각해요. 하나님 안에 들어오는 걸 구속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못 박아버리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욕심이 들죠. 그게 권력이고 그게 힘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순종하셔서 우리에게 참 자유와 기쁨을 주셨는데, 이렇게 군왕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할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슬픔이에요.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근심이에요. 어제 제가 그 목사님들하고 조찬 모임을 했는데 제가 참 가서 감동을 받았어요. 뭐냐 그러면 시작하시는 기도하시는 분들도 가슴이 아파서 울고, 설교하다가 목사님들이 울고, 기도하다가 울고. 여러분, 나라 생각하니까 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기도하시는 분도 울고, 설교하다가 하나님 이거는 아닌 듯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면 백성들에게 평안을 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볼 때 백성들에게는 안식이 있는데, 오늘 그 얘기예요. 그 군왕들이 그 기름 부은 자를 대적하면서 우리가 그 결박을 끊자. 우리가 그걸 끊어버려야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지금 그러는 거죠. 여러분, 그것이 권력 가진 사람들에게만 문제겠습니까? 우리들도 그렇죠. 우리에게 조그마한 힘이 있으면 자유롭고 싶은 거죠. 그런 면에서 오늘 말씀을 좀 묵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빌라도 총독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죽이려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왜 죽이려 했을까? 빌라도 총독과 예수님이 계실 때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 자유로울 수 있었을까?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그걸 구속이라고 생각하고 벗어나고 싶었던 그런 모습은 없었는가? 우리 자신들을 깊이 정직하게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빌라도 총독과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죽여버리면 어떻게 된다고 생각했을까? 눈에 보이지 않도록 하면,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으면 예수님은 더 이상 우리와 상관없는 자가 되는 것인가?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런지 모르죠.
빌라도 총독과 대제사장들이 하나님의 결박을 벗어버리면 행복해질까요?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결박을 벗어버리면 정말 우리는 자유롭고 행복해질까요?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한 2, 3분 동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고 자유롭고 싶었던 것은 군왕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나의 모습이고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민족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아버지, 십자가 앞에 못을 박아야 할 것은 나의 무지고 나의 교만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알 때 참 자유가 있다 하셨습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회개하고 감사하며 우리가 한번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시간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 이 세상의 대통령과 군왕들이, 권력을 가진 분들이, 관원들이 사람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자리에 서게 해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죠. 우리 다 같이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 공동 기도문 같이 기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좀 그걸 좀 간단하게 다듬었어요. 당신의 시작. 당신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하늘과 땅을 지금도 주관하시는 하나님, 당신의 숨결은 이름 모를 풀뿌리를 살게 하고 하늘의 새와 뛰노는 동물들 그리고 모든 나무와 풀까지도 살게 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인간은 당신의 숨결을 거부하며 자유라고 합니다. 당신의 손길을 거절하며 혼자 할 수 있다 합니다. 왕들도 관원들도 부자도 가난한 자들도 어른들도 아이들까지 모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속자 당신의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습니다.
자유는 당신을 향한 원수이며 십자가는 인간을 향한 매듭이셨습니다. 자유는 사람 중심이며 십자가는 하나님 중심이셨습니다. 하나님, 십자가에서 흐르는 사랑으로 우리를 살게 해 주시옵소서. 사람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의 눈을 열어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사람 중심으로 살려고 해요. 잘 곱씹어 보십시오. 내가 중심이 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중심이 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요즘 우리는 굉장히 이 말을 들어요. 이 말이 어디 쓰여져 있는지 아십니까? 저 대동강에 가면 김일성 70 생일에 기네스북에 오르는 탑을 쌓았습니다. 그 탑 밑에 보면 이 말이 써 있어요. 사람은 모든 걸 할 수 있다. 사람 중심으로 모든 걸 해낼 수 있다. 그걸 여러분 근원이 어딘지도 모르고 우린 자꾸 그런 말을 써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 중심이 아니에요. 하나님 중심이 되어야 해요. 사람 중심은 자유가 아니에요. 하나님 중심이 될 때, 십자가가 중심이 될 때 우린 자유로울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는 오늘 하루 되시고, 그리스도의 끈에, 십자가의 은혜에 우리가 매임바되는 그런 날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